안녕하세요. 일일구 유리막 코팅입니다. 오늘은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지금 이 차량은 칠 개월, 팔 개월이 가까이 돼서 이제 출고가 된 차량인데요. 뭐 삼월, 사월 정도면 반도체 시장이 좋아져서 어, 이제 출고가 빨라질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어, 그렇지 않고 아직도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어쨌든 이 차량 지금 출고하고 나서 어, 썬팅 블랙박스 작업하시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샵에 들리셔서 전처리 작업 다 끝내고 어, 신차 유리막 코팅, 그 다음에 가죽 시트 코팅 이렇게 작업하고 열건조까지 어, 시공을 다 마쳤습니다. 자, 쏘렌토 하이브리드 점 육 차량인데요. 음, 디자인은 지금 이제 출시가 돼서 어, 많이 디자인은 알려져 있는 것 같고, 어, 아시다시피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이 차량 색깔, 어, 이 색상이 쏘렌토 중에서는 가장 많이 팔린 색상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색깔이 아주 이제 이쁜데요. 이 차량은 뭐 검은색, 이, 이 색상을 선택하시는 분들 중에서 아니신 분들도 많겠지만, 어, 검은색 계열은 좀 관리가 힘들고 흰색 계열은 조금 깔끔하긴 하지만 조금, 음, 어두운 색 계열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색상을 선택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이제 색상의 장점은, 어, 뭐 이쁜 것도 이쁜 거는 맞지만, 어, 저희 개인적으로 봤을 때, 어, 관리도 편한 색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깊은 기스가 아닌 일반 스월 기스가 생겨도, 어, 타 차종, 어두운 색 계열의 차종에 비해서 그렇게 많이 티가 나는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어, 관리에 있어서 용이한 색깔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일단 외관은 요 정도로 보여드리고, 어, 이제 실내를 보여드리면, 이 차량도, 어, 먼저 저희 샵에서 이제 쏘렌토 하이브리드 유리막 코팅을 하셨던 분이 계셨었는데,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밝은색 계열의 시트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반대로 이 차량의 세트, 시트 색상은, 어, 외관은 관리의 용이성이 좀 있지만, 어, 실내 색상은 조금 관리를 할 필요가 있는, 어, 차량의 색상, 하얀색 계열의 색상으로서 이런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실내에 어, 가죽 시트 코팅을 해줬고요. 어, 가죽 시트 코팅 같은 경우에는 천연 가죽, 어, 가죽의 본연의 재질을 오랫동안 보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청바지라든가 어떤 오염물질에 대한 이염 방지를 할 수 있다는 장점, 그리고 어, 시트 관리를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밝은색 계열을 선택을 하고 싶은데 관리가 조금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어, 가죽 시트 코팅을 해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어, 팔 개월 정도 만에 출고가 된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한 영상을 짤막하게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